멋진 농구 유니폼을 입은 통영의 꿈나무들이 궂은 날씨에도 통영체육관에서 구슬땀을 흘리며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통영시농구 스포츠클럽 소속 선수들로 지난 삼월 경남 진주시에서 열린 제오십사 회 전국소년체육대회 농구 남초부 부문에서 경남 대표로 출전해 우승을 차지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어 지난 칠월 창원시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오 창원시 한마음 생활체육대축전 전국 유소년 초청 농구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했으며 탁현준 선수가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팔월 전남 순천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순천만국가정원배 전국 생활체육 농구대회에서도 우승을 이어갔고 조태경 선수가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습니다. 지난달 경남 함안군에서 열린 제십구 회 경상남도지사배 생활체육 유소년 농구대회에서도 통영시농구 스포츠클럽은 우승을 차지하며 조채원 선수가 최우수 선수상에 선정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통영시농구 스포츠클럽 선수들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 년 연속 전국소년체육대회 출전권을 획득하며 꾸준히 우수한 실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오일에는 윤덕주배 제삼십칠 회 연맹회장기 전국남녀초등학교 농구대회 챌린저부 출전을 시작으로 매달 칠에서 구일 이천이십오 경상남도 초중학생 종합체육대회, 이십일에서 이십삼일 이천이십오 전국 스포츠클럽 교류전, 이십구일 이천이십오 경남 스포츠클럽 교류전 등 주요 대회 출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실상 유소년 농구 불모지였던 통영에서 이러한 성과가 가능했던 것은 김도환 통영시 농구협회장과 박진표 통영시 농구 스포츠클럽 회장을 비롯한 지도자들의 헌신과 노력 덕분입니다. 또한 통영시와 통영시체육회, 통해문화재단 등 관계기관의 든든한 지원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김도환 통영시 농구협회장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올해까지 삼 년 연속 경남 대표로 선발된 통영시 농구 스포츠클럽 선수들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하반기에도 남은 대회를 잘 준비해 통영 농구의 위상을 높이겠다고 말했습니다.